차라리 말도 안 듣고 한국을 기만하는 인도네시아라는 국명의 네시아라는 글자를 확 빼버리고 K9 자주포를 구매했던 경력이 있는 인도에게 KF-21 전투기를 판매하는 게 나을 수도 있겠다. 이 발언은 과거 인니 대통령 조코위도도가 한국에 방문했을 때 한국의 한 네티즌이 언급한 내용이었는데요. 그런데 정말로 KF-21 전투기의 첫 수출 대상 국가 중에서 인도가 유력해졌습니다. 최근 인도의 국제외교 전문지 바라트 헤드라인에서는 한국의 KF-21 전투기가 인도의 적국인 중국 공군의 J-21 전투기를 상대하는데 미사일 lock-on 기능과 공대공 능력에서 매우 효과적인 성능을 보일 것이라 예측했습니다. 바라트 헤드라인에 따르면 최근 중국의 폐악질이 날이 갈수록 심해지면서 인도 공군의 전투기 추가 도입이 더욱 대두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지난 11월 인도와 중국의 국경 분쟁 격전지에선 치열한 육탄전이 벌어진 적이 있으며 그 과정 속에서 중국 공군의 J-21 전투기 26대가 출격해 인도 영공을 위협하자 인도 역시 대통령의 명령을 통해 가지고 있던 최신 전투기인 수호이 30 전투기로 위협 비행을 하려 했지만 전투기의 성능은 물론이고 조악한 가동률과 물량 차이에서 수호이 30 전투기는 도입한 지 20년이 넘어 명확한 한계치를 보였다고 성명했습니다. 이처럼 인도 공군은 연합작전을 위해 가용할 전투기가 부족합니다. 그나마 프랑스제 라팔 전투기 36대가 최신 도입기체지만 그들이 상대할 것은 500대가 넘는 중국 공군의 물량 공세입니다. 그래서 인도 정부도 역시 라팔 전투기의 조달과 함께 병행해 2030년까지 새로운 차세대 전투기 도입 사업 계획을 진행하려 하고 있습니다. 인도 정부가 구상한 것은 약 200대의 차세대 전투기로 사업 비용은 약 15조 원을 책정하고 있습니다. 처음에 인도 정부는 미국산 F-35 스텔스 전투기에 눈독을 들였지만 미국 정부의 태도에 도입을 포기했으며 그 다음 후보로 러시아산 개량형 전투기인 수호이 35를 지목했지만 이번 전쟁으로 인해 모든 계획이 물거품되었습니다. 결국 경쟁자가 모두 없어지고 매우 유력해진 라인업으로 한국의 KF-21 전투기가 꼽힌 것입니다. 한국의 KF-21 전투기는 2026년까지 개발이 완료될 것이며 인도 공군의 차기 전투기 도입 사업인 2030년에 맞물려 생산 라인만 증대시킨다면 빠르게 수출이 가능해집니다. 이러한 방식이 불가능하다는 몇몇 군사 전문가들의 의견도 있었지만 이번에 폴란드의 사례처럼 한국이 하루라도 빨리 무기체계를 전력화해 생산 라인을 극대화시킨다면 한국은 중국 공군의 크나큰 위협을 선사함과 동시에 KF-21 전투기의 첫 수출 시장으로 인도를 공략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인도 역시 자국산 전투기를 고려해봤지만 기술적 한계성에 부딪히고 말았습니다.
제한된 테자스 전투기만 운영하기엔 계속된 사업 지연으로 성능 역시 미래전에서 쓰기에는 다소 부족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으며 KF-21 전투기의 전 단계인 우리 군의 FA-50과 비교당하거나 오히려 떨어지는 성능입니다. 그래서 중국의 차세대 전투기인 J-21이나 차세대 J-20까지 준비 중인 중국을 상대론 당연히 승부가 안 되는 수준입니다. 인도 역시 이를 잘 알고 있어 TDF를 기획했지만 언제 실전 배치가 될지 인도의 군 관계자들조차 장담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인도군 전문가들조차도 자국산 테자스 전투기에 회의적입니다. 그들 역시 한국이 인도에게 KF-21 전투기를 수출한다면 지금 보유하고 있는 인도 공군의 구형 전투기들의 총합보다 훨씬 제공망 유지에 유리하다는 긍정적인 전망까지 내놨기 때문에 KF-21 전투기 인도 수출은 충분히 생각해볼 만한 주제이며 성사만 된다면 세계 최대 사업이 될 것이라는 답변을 내놨습니다. 엉망진창인 인도산 전투기를 대체할 수 있는 한국산 KF-21 전투기를 구매할 수 있을 것이라고 주장하는데요. 그리고 이렇게 인도와의 KF-21 전투기 도입이 성사된다면 폴란드와 사우디아라비아 역시 수월하게 끌어들일 수 있다고 전합니다. 인도의 차세대 전투기는 2040년대 이후에나 개발될 것이라는 비관론까지 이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다고 F-35 같은 차세대 전투기를 사기에는 가격과 유지비가 높아서 구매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즉 인도로서는 자국의 전략 자산 확보가 진퇴양난 처지에 몰린 것입니다. 그래서 일부 군 전문가들은 인도와 KF-21이 공동 개발을 추진한다면 TDDF 개발에 난색을 표하고 있는 인도 해군과 공군의 전폭적인 지지를 받을 수 있을 것이라는 주장을 펼치고 있습니다. 사실 험악한 중국을 상대로 인도 공군은 이번에도 그렇고 매번 열세적 위기를 겪어왔습니다. 저번에는 인도 공군 소속 미라지 2000 전투기를 사이로 중국 공군의 주력 기체인 J-20이 난입한 적이 있습니다. 중국 공군의 전투기 한 대가 경로를 변경한 인도 공군의 뒤를 바짝 추격하며 위협 분위기를 조성한 것입니다. 이에 국제사회에서 분노하고 있습니다. 중국의 영향력이 갈수록 커져가는 가운데 자신들과 전혀 상관없는 다른 나라의 영공까지 침범해가며 마치 자신들의 영공인 것처럼 군대를 파견하고 타국을 위협했다는 것은 가볍게 넘길 수 있는 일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중국의 이런 몰상식한 행동은 대한민국에서도 일어나고 있는데요. 이 때문에 국내에서도 점점 더 과격해지는 중국을 상대로 인도와 협력해 대응하기 위한 준비를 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다행히도 인도 역시 이 사실을 잘 인지하고 있습니다. 군사력 증강에 박차를 가하는 인도에게 K9 자주포 추가 도입은 물론 KF-21 전투기도 수출시킨다면 중국에 맞서는 인도군의 수준과 전력을 극대화시키는 것이 가능해집니다.
하지만 이를 위해서는 넘어야 할 벽이 많고 상당한 시간이 소요될 것이라는 게 전문가들의 의견입니다. 그러나 결론적으로 많은 이들이 KF-21 전투기의 개발 속도와 비행 안정성으로 인한 해외 수출 가능성을 우려하고 있는데요. 이 말은 즉슨 KF-21 전투기가 빠르게 수출되는 건 좋지만 오히려 성급하게 시작했다가 실패하면 어쩌냐는 것입니다. 그런데 상상도 못한 곳에서 해결법이 등장할 것 같습니다. 바로 KF-21 전투기의 30차 비행이 성공했다는 소식이 들려왔기 때문입니다. 보통 전투기의 시험 비행을 시작할 때 30차 비행까지 미국 록히드 마틴사의 F-35 전투기는 약 1년 정도, 프랑스의 라팔 전투기는 1년 6개월 정도가 걸렸습니다. 그러나 KF-21 전투기의 시제 1호기의 1차 비행이 시작된 직후 약 7개월 만에 30차 비행을 완료했습니다. 치명적인 문제 없이 비행을 순조롭게 완료했다는 것은 2026년에 예정된 개발 일정보다 더욱 빠르게 우리 대한민국이 한국 역사상 최대 규모의 KF-21 전투기 인도 공군 수출 프로젝트를 주도할 수 있다는 이야기도 되는데요. 이 사실에 대해 우리 국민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정비와 개량에 필요한 막대한 금액까지 한국에서 주도하게 됩니다. 이를 통해 국내 방산 업체들이 막대한 자본을 얻고 기술을 축적하게 될 것이므로 우리 대한민국은 차세대 무기의 개발 역시 순조롭게 진행될 바탕을 확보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는 거대한 생태계를 바탕으로 세계 각국의 한국산 무기를 수출할 수 있는 새로운 소속을 만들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여기까지 대고구려제국이었습니다. Thank you for watching.